반갑습니다. 대령숙수입니다. 자, 오늘은 이 앞에 보이는 고등어를 가지고 고등어 조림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예전에 갈치조림 그 전문점에서 일을 할 때 그때 썼던 특제 소스입니다. 지금 보면은 오대양 씨푸드에서 저번에 좀 해물을 조금 많이 협찬을 좀 해주셨어요. 그래서 어, 영상을 지금 이제 해물 쪽으로 지금 자주 하고 있는데요. 오대양 씨푸드에서 나오는 해물들은 제가 종종 썼던 해물들이에요. 뭐 새우라든가 그 다음에 모듬 해물, 이걸 자주 썼었는데, 이걸 쓰다 보니까 우리 오대양 씨푸드 그 대표님께서 또 어떻게 보니까 제 구독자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제 오대양 씨푸드 제품을 쓰니까 이렇게 또 협찬까지 또 이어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주 기가 막힌 고등어 조림 특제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우선 보울을 준비해 주시고 여기다 물 일 킬로그램를 지금 먼저 잡아놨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천일염, 천일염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미양, 소금을 잘 풀어주시고요. 이 작업은 고등어의 살을 조금 단단하게 만들어주고 고등어의 비린내를 조금 제거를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우선은 이 염지 액을 먼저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소금을 잘 풀어주시면 돼요. 또 고등어는 냉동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저는 이제 냉장실에서 해동을 시켰습니다. 이렇게 해동을 해주시고요. 여기다가 담가서 삼십 분 정도 담가 놓고 그리고 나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야채는요, 지금 무, 대파, 홍고추 이렇게 간단하게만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양념 만들어 볼게요. 진간장, 참치액젓, 다진 마늘, 다진 생강, 미양, 고추장, 해물 감치미, 올리고당입니다. 소주, 물, 고춧가루, 마지막으로 후추하고 카레 분말입니다. 잘 섞어주시면 돼요.
자, 양념까지 다 만들었고요. 그리고 아까 염지액에다가 담가둔 이 고등어는요, 어, 한번 깨끗하게 헹구고 내장 제거하고, 그리고 물기 빼서 무 위에다가 이렇게, 네, 깔아놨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된 양념장을 먼저, 예, 넣어주세요. 요거는 갈치조림하고 웬만한 생선조림에 다 어, 잘 어울리는 그런 소스예요. 맛있습니다, 엄청. 음. 자, 이렇게 양념을 붓고 불은 센 불로 켜주세요. 그리고 뚜껑을 닫아주시고 한번 끓을 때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팔팔 끓기 시작하면요, 불은 센 불로 그대로 놔두시고요. 아까 준비했던 야채들, 야채들만 좀 더 얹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뚜껑을, 네, 덮어주시고 타이머 눌러주세요. 십오 분입니다. 그 타이머가 돌아가는 동안에 중간에 이제 타진 않아요. 밑에, 예, 물기가 있어서 타진 않는데 너무 세게 끓으면은 조금만 불을 줄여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면 타이머가 울릴 때까지 기다려볼게요. 자, 시간이 다 됐네요. 꺼주시고 불을 우선 조금 줄여볼게요. 그리고 뚜껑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어우, 잘 끓였죠? 네, 이렇게 무도 살캉살캉하게 잘 익었고요. 지금 국물도 약간 자작하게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고등어도 네, 탱글탱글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또 전문점 갈치조림 전문점, 네, 고등어조림 양념장을 한번 같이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레시피를 갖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